이 년 연속 호텔 벌크스에 왔어요. 오, 들어가 봅시다. 오, 자, 손소독을 합시다. 짠! 호텔에 들어왔어요. 음, 여기가 현관이고 여기 보면 거울이 있어요. 지금 이거 한복을 입고 왔는데 제가 결혼식 때 입고 한 번도 못 입어서 아까워서 오늘 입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돌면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은 그냥 이렇게 깔끔해요. 그죠? 이거는 비누. 그리고 여기에는 바디크림이 있고요. 헤어드라이어 있어요. 돌면 이제 샤워를 할 수 있고 여기 가운이 있고 여기에 슬리퍼가 있어요. 여기 슬리퍼가 두껍두껍하니 아주 푹신해서 좋아요. 그리고 샤워헤드가 아주 예쁘게 <laughs> 생겼어. 어메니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어메니티 향이 진짜 좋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제가 원래 호텔 벌크, 벌크스를 예, 예약한 게 아니라 세인트 마틴이라는 호텔 예약했거든요. 거기는 fireplace도 있고 욕조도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지금 내부 공사 때문에 갑자기 close 돼가지고 지금 자매 호텔인 호텔 벌크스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욕조가 없어요. 근데 여기가 더 비싸. 아무튼 뒤돌아서 나오면 여기가 방인데 오 박사님이 있고, 네. 여기 보면 이제 커피 머신이 있어요. 저는 호텔에 오면 이 캡슐 커피를 마시는 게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캡슐이 두 개가 있는데 어, 리셉션에 얘기하면 더 갖다 준대요. 그리고 티랑 이거는 초코, 핫초코도 있고 거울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가 있어요. 짜잔. 냉장고에 원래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저희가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이렇게 바리바리 싸왔어요.
김밥이랑 페리에랑 콜라랑 와인 이렇게 싸왔고, 여기에 열면 머그컵이 돼 있고 우리가 가져온 온갖 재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옷장이 있는데 엄청 넓죠? 이거는 작년 박싱데이 때 오빠가 사준 캐나다 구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이에요. 그냥 king size의 bed가 하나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여기에서 가장 좋은 거는 이 fireplace, 벽난로, 전기 벽난로가 있답니다. 그리고 티비, 엘지의 큰 티비가 있어요. 경치는 없음. 경치 없음. No view. No view. 내가 보이네. 샤. 샤. 그 여긴 데스크가 있어요. 짜잔. 목이 말라서 탄산수를 한잔 하고 밖에 나가보려고요. 집에서 바리바리 챙겨온 페리의 탄산수. <laughs> 감사합니다.
나눠 마시자.
뭔가 여기에 탄산수 먹으니까 대접받는 느낌이야. <laughs>
팁 줘.
밖에 나가봅니다. 음, 진짜 크다. 음, 와, 예쁘다. 다 닫았어요. 크리스마스거든요.
어떤 게 사람이고 어떤 게 동상인가?
크리스마스! 짠, 꼭대기에 왔는데 별거 없어요. 역수터요? 네.
엑스트라.
갑시다. 이유.
Hello. Um, can I have two uh, mug cups and um, some uh, coffee capsules, please?
저러스.
<laughs> 간지러. 여러분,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따다단 사천일 시간 됐어요.
와, 와, 크리스마스 선물이네?
<laughs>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와, 똑같다.
<laughs> 네, 지금 신청하기를 해볼게요.
파트너 프로그램 약관 검토한다. 애드센스에 가입한다. 검토받는다.
시작. 약관에 의해. 동의. 어, 완료했다.
우와, 우와.
어?
어, 자동으로 되네?
나 애드센스 가입했나? 끝인가? 짠! 아이스 커피 만듭시다.
어, 네스프레소.
한 번 더. 요, 이게 바로 two shot.
더, 더 넣자.
요 십 퍼센트를 넣어볼게요. 야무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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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뷰. 오, 라떼 색깔로 바뀌었어. 마셔볼게요. 그치?
음, 음.
훨씬 덜 씀.
근데 하나 더 넣으면 더 맛있겠다.
그래?
응.
유, 집에서 싸온 과일이랑 과자랑 같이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 <laughs>
아메리카노?
맛있어, 맛있어?
응. 됐나 보다.
됐다, 연결!
<laughs>
<laughs> 꺼졌다.
응? 이거 한 번에.
소리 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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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거 팔에다 수건 광고 따라야 되는데.
짜잔. <laughs>
어, 소리가 경쾌하구만.
짠. 오빠는 별로 못 마시니까.
음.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짜잔. 집에서 싸온 김밥입니다. <laughs> 소풍놀이 온 느낌.
크리스마스엔 김밥이지요.
음, 맛있다.
음.
음,
음.
퀄리티가 엄청,
잘했지.
음, 김밥에는 에스프레소지.
아이패드로 넷플릭스를 틀고 저걸 누르니까 연결됐어요.
이거 누르면 돼.
히히히. 영화 보자.
되게 편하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아침이에요. 근데 지금 열한 시 체크아웃인데 열 시 사십 분, 저희 열 시 이십 분에 일어났어요. 그 밖에는 음, 눈이 내리고 있어요. 저는 모닝커피를 만들고 있답니다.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음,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laughs> 퇴실. 와우, 눈이 와요. 크리스마스에서는 안 내리는데 오늘 눈이 내린다.
그래?
어때요, 소감이? 오랜만에 또 호텔 벌크스에서 묵었는데 어떤가요?
어, 이 년 연속 같은 호텔에서.
<laughs>
근데 좋았던 것 같아.
그 넷플릭스 연결해서 영화 본 게 정말 좋았어.
어, 맞아.
<laughs> 그러니까.
아이패드 안 가져와서 못할 뻔. 어, 되게 편하다, 그거.
<laughs> 응. 휴대폰으로도 될 것 같아, 오빠.
어, 휴대폰도 되지.
Hey, come on. It's Boxing Day. 아무도 없어? What is this?
Black Lives Matter?
어, 여기도 Black Lives Matter 써있네.
눈 먹는 거야? 뭐해? 혼자 덩그러니 남겨줬어. <laughs> 숨었다.
아, 따라간다.
<laughs> 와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오늘 박싱데이인데 뭐 하는 거임? 의미가 없나?
이게 뭐 피눈물 흘리고 있.
<laughs> 이게 왜 이래? <laughs> 어.
응, 응.
오랜만에 이튼센터에 왔어요. 가봅시다. 이 세포라도 있고 유니클로가 생겼고요. 여기 오빠도 생겼어요.
아, 되게 싸게 판다 저거.
어, 어, 삼성도 생겼나봐.
어,
원래 없었는 것 같아. 없었던 것 같아.
어.
여기 판도라도 있어요. 판도라. 여기 록시땅 가려고 왔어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좋을 것 같아요. 십사 불밖에 안 해. 아, 저 친구가 여기 생일 선물 사줘가지고 그 픽업하러 왔어요. 근데 한국에 있어가지고 캐나다 록시땅에서 주문해서 제가 매장에서 픽업하는 거예요.
Excellent idée cadeau, ça.
I'd like to pick up my order.
Okay.
Is the first and last name?
Uh, what is the first and last name?
Diane Kim?
Now?
Yeah, now.
Really? And signature.
아, signature?
Mm-hmm. You're welcome.
Thank, thank you.
Bye. 받았다. 받았어요. 음, 뭐냐면 일단 핸드크림 두 개. 이거는 향수인 것 같은데 향수? 그래서 수정이가 사줬어. 이 예쁘지?
예쁘다. 응.
기대된다. 와, 오빠요. 온통 하얘요. 오늘 하루 종일 눈 내리고 있어요. 근데 도로는 제설 작업을 잘 해서 많이 안 쌓였네요. 메트로 가려고 나왔지. 어? 페페로치노랑 똑같이 생겼는데. 콜드브루가 있어서 사보야겠어. 그리고 어, 이런 게 먹고 싶어.
<laughs> 생일 축하. <laughs> 진짜 웃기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가씨 생일 축하합니다. 처음 빌었다? 응, 그렇지. 잘했다.
짜잔. 친구가 한국에서 소포를 보내줬거든요. 뜯어볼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우! 포장 완전 예뻐. 이렇게인가? 우와, 예쁘다. 이거는, 와, 이것도 포장 되게 예쁘다. 이거는 그 우리가 모임하는 게 있는데 그 모임에서 이번에 앨범을 만들었거든요. 그건 것 같아요. 이거 먼저 까볼게요. 와, 곰호 이렇게 있어. 또 읽어보고. 우와, 귤향기 가득한 하루 디퓨저예요. 히히. 지금은 뜯지 않고 나중에 이사 가면 뜯을 거예요. 두 번째 선물. 오, 우와, 예쁘다. The Moment 해가지고 첫 장은 우리 같이 뮤지컬 보고 나서 찍은 거예요. 이 종이도 되게 두꺼워요. 다 같이 찍은 사진. 에? 우리 완전 옛날에 이천십사 년 대박. 이게 제 친구랑 캐나다에 같이 있었거든요. 그때 찍은 사진이에요. 이건 저희 태국 놀러 갔을 때 찍은 거예요. 좋다우. 감사합니다. 안지 thank you.